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먼저 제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으로 밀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신천지인에게 묻는 서른다섯 가지 질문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열여덟 번째, 누구의 이름으로 구원받는가? 신천지는 이만희 총회장을 약속한 목자요, 계시록 시대는 약속한 목자를 따라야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예수를 믿어도 구원받지 못하고 이만희 총회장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말이다. <clears throat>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가, 아니면 이만희의 이름으로 구원받는가? <clears throat> 신천지 발전사 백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성도는 하나님의 편지, 성경의 약속을 먼저 깨달아 알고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참여하기 위하여 약속한 목자의 성전을 찾아 증거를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안 되고 지금 계시록 시대에는 약속한 목자 이만희를 찾아서 그에게서 말씀을 받을 때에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음. 어, 이것은 다른 구원자를 이야기하는 거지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음. 어, 예수 외에 다른 구원자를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음. 그러니까 다른 구원자를 말하는 것이 이단인 것입니다. 음. 삼십이 번 이만희는 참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인가? 마지막 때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만희는 내가 보혜사다, 내가 재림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이만희는 참 선지자인가 아니면 거짓 선지자인가? <clears throat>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이 이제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니 그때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그러니까 이만희는 자기가 재림주라고 하는데 이만희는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단입니다. 어? 신천지는 장막성전에서 나왔고, 장막성전은 이제 그 박태선 전도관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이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 선지자입니까? 또 예수님이 어떻게 에? 자기를 예수님의 재림 예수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것은 거짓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